잠깐 영상이 끊겼어요. 그냥 여기다가 눈 이쪽에다 붙여주고 빨간색 이거 눈 바로 왼쪽에다 붙여줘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요. 이거 나머지 있는 데다가 다 붙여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렇게 있는 곳 있어요. 여기에다가 그 엔도스켈레톤 얼굴을 붙여줘요. 여기에다가 이거 하나 더 붙여야 돼요. 이렇게요. 지금 이렇게 생긴 거를 여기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이게 위로 가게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이거 초록색 있는 데에다가 엔도스켈레톤 얼굴을 붙여줘요. 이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거 이어져 있는 거. 그냥 이거는 대충 붙여주면 돼요. 그리고 이 갈색을 여기다 발처럼 꽂아줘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그럼 나머지들 이거 다 합쳐요. 일단 이 초록발은 여기에서 오른쪽 다리예요. 이렇게 맹글 부셔져 있는 거예요. 자, 한쪽 다리는 없을 거예요, 아마도. 네, 없을 것 같네요. 아까 근데 여기에서 이 손잡이 부분을 뜯어줘요, 두 개 다. 그럼 이렇게 되죠. 이 하나를 여기 왼쪽 다리에다가 해요. 이렇게요.
그러면 몸통이 완성이 돼요. 자, 여기서 endoskeleton. 여기 왼쪽 동그라미에다가 이걸 붙여줘요. 이렇게요. 이 얼굴을 여기다 붙여줘요. 티딕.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 endoskeleton을 오른쪽 팔에다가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걸 연결시켜줘요. 그리고 이거를 다시 뜯어요. 이것만. 그리고 여기에서 이 다리 하나를 빼요. 그럼 이렇게 돼요. 아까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줘요. 그럼 이렇게 돼요. 이거를 계속 이어서 이쪽에다 붙여줘요. 바로 끝에. 그러면 이렇게 돼요. 또 이거를 아까 바로 손잡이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줘요. 그리고 또 아까 만든 하나를 여기 바로 뒤에다가 이렇게 해줘요. 그리고 이거는 바로 뒤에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맹글의 오른쪽 팔 뒤에다가 붙여줘요. 그러면 완성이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